에 대하여 토론을 생략하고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콘텐츠 기업 특례보증 지원 출연 승인안에 대하여 위원님들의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네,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평택시 제한제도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위원님들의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평택시 재산세 도시지역분 적용대상 지역 변경 고시안에 대하여 위원님들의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4항 평택시 항토유적 보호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위원님들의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4항 평택 진위천 시민유원지 관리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타 지역 주민들과의 형평성의 문제 등을 고려하여 좀 더 합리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한다는 의견에 따라서 위원님들의 다른 의견이 없으면 본 안건을 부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6항 경기도 시장 군수협의회 규약 동의안에 대하여 다른 위원님들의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7항 경기 서해안권 시장협의회 규약 일부 개정 동의안에 대하여 위원님들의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8항 2017년도 제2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은 종합적인 사업계획이 미흡하다는 의견에 따라서 위원님들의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본 안건을 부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9항 평택시 노인복지 증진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위원님들의 다른 의견이 없으시면 김기성 의원님 등 7분의 의원님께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지금 의결한 의안에 대한 심사보고서 등 경미한 체계 자구 정리에 관해서는 위원장에게 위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4월 5일 수요일 제2차 회의는 2017년도 제1회 추경 심사를 하시겠습니다. 이상으로 제190회 평택시의 임시회 제1차 자치행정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언합니다.